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십이 년도가 되면 이제 임인년. 그래서 이번에는 이천이십이 년도 범띠분들 운세인데 사실 스물넷에서 스물다섯이 되시는 무인생들부터.
음. 범띠해에 범띠들이 좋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스물넷에서 스물다섯 되시는 분들 내년에 구설 있습니다.
음.
관재도 있을 수 있고요.
네.
음주운전하지 마시고요.
네.
나쁜 일 하지 마세요.
네. 근데 이런 것들 또 막을 수도 있나요?
음, 미리 막아야 돼요. 터지고 나서는 막기 힘들어요.
음.
그리고 뭐 직업 같은 경우에 뭐 인터넷이나 이런 데서 뭐, 뭐 돈을 많이 준다 이런 데 이렇게 해서 가지 마세요.
네. 네. 어.
응. 잘못하면 들어가서 못 나오십니다. 이, 삼 년 살고 나오셔야 돼요.
네.
음.
그 다음에 제가 또 기대되는 분들이 또 있거든요.
네.
이분들 굉장히 기대를 하고 있을 거예요. 서른여섯에서 서른일곱이 되시는데 이제 일곱에다가 사실 호랑이띠까지 와, 나 내년 진짜 대박이다 이러고 있으실 것 같은데.
<laughs> 네. 음. <laughs> 그런 분들 망하십니다. 어, 사업하지 마세요.
<laughs> 아, 아, 안 좋은가요?
<laughs> 네, 문서 잡지 마세요.
어, 근데 일곱 수인데 안 좋나요?
아우, 일곱 수가 좋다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네.
어, 일곱 수, 아홉 수 그닥 좋지 않습니다. 사람마다 조금 많이 다르시겠지만 얼굴에 문서를, 문서가 들어오는 분들은 계실 거예요.
네. 네.
그런 분들은 잡아도 되지만 잡기 전에 꼭 한번 어디 가서 여쭤보세요.
네. 음.
그냥 막 문서 잡지 마세요.
네. 그 반대로 이번에는 의외로 또 긴장을 하고 계실 거예요.
네.
마흔여덟에서 마흔아홉이 되시는 분들이죠.
네, 아홉 수 들어오시죠.
그쵸. 이분들은 좀 어떻게 될지.
아홉 수 들어오셔도 제가 봤을 때 그닥 아홉 수를 많이 안 치실 것 같은데 아홉 수를 치시는 분들 중에는 사업이 망할 수 있습니다.
네. 음, 아, 네.
그러니 지금 하고 있는 게 조금 힘들다 그러면 빨리 접으세요.
음.
계속 그거 이어나가면 내년은 더 안 좋습니다.
자, 그럼 또 마지막이죠. 예순에서 예순하나가 되시는 분들이죠.
네. 음, 생각이 안 나는데. <laughs>
이분 생각이 안 난다는 뜻은 무슨 뜻일까요? 네.
어, 무해무탈하게 넘어가지 않을까요?
음.
평범한 게 최고거든요.
네.
그냥 평범하게 지금 하시던 일 계속 하시면서 지내시면 되지 않을까 싶어요.
네. 알겠습니다. 건강이나 이런 건 문제 없겠죠?
음, 건강은 아직은 괜찮습니다.
알겠습니다.
어, 기존의 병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조심하셔야 돼요.
어. 네.
기존에 내 병이 뭐 심장병이라든지 이런 걸 앓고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칼 대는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음.
근데 그게 아닌 이상은 제가 봤을 땐 내년에는 호랭이 띠들 중 제일 무난하게 넘어가지 않을까 싶어요.
네. 아, 오케이, 오케이. 제일 중요한 건 이제 범띠 해라고 범띠들이 좋은 게 아니다.
네. 네, 그러니까 너무 망각하지 마시고 너무 들뜨지 마세요.
그쵸. 네, 저도 그, 그 말씀을 꼭 드리고 싶네요.
어. 그리고 공부하시는 분들 내년에는 운이 별로 안 좋습니다.
네. 음.
음, 그러니 올해 안에 빨리 끝내는 게 좋고 내년은 그냥 넘어가고 후년을 대비하세요.
어, 오늘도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네.